자, 서버는 저희 서버 엘리시움 서버고요. 저희 길드원 분이신데 미하일 캐릭터를 육성을 새로 하신다고 하셔서 코디 할 거고요. 성형은 조용한 눈 얼굴 요대로 사용하신다고 하셨고, 헤어는 지금 들어갔는데 체인지 헤어를 이용을 해서 헤어를 뽑을 겁니다. 원하는 헤어는 딱히 정해놓은 건 없으시고, 지금 금액이 저희 서버가 1억 3천 정도 하고요. 메소는 20억 준비해 놓으셨고, 지금 헤어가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소미, 부시시펌, 프림로즈, 매블리, 리본 블리치 이렇게 있고, 지금 원하는 헤어가 딱히 없으시대요. 그래서 일단 한번 돌려본 다음에 마음에 드시는 게 있으시면 얘기하시면 그걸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어 쿠폰 구매하고요. 아, 혹시 요거 마음에 드십니까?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자, 부시시펌 헤어가 나왔습니다. 요거는 어떠십니까? 네네네. 이걸로 할 거예요? 그럼 요걸로 그대로 갑니다, 그럼. 본주님, 요거 믹스 염색 그대로 사용하고 싶으신 거죠? 요거 초감 그대로. 오케이. 자, 함바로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매소 한 5억에서 10억 정도? 요게 이제 블랙 드림이요. 블랙 드림. 그 다음에 뭐 브라운 드림? 색감이 좀 어울리진 않아요. 그 다음에 상큼 아침 산책 이런 거, 바나나 멜빵 이런 멜빵류, 개굴개굴 우비 이런 거, 그 다음에 쇼미더 메소, 쇼미더 메소 이런 거, 그 다음에 태엽의 기사, 약간 이런 기사 옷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햇살, 귀여운 느낌은 햇살 여고가 옷, 이건 스라벨이죠? 요거. 그 다음에 복숭아 멜빵, 복멜. 그 다음에 뭐 택대 사이즈 와이셔츠, 제가 좋아하는 옷은 아니에요. 그 다음에 캐모마일 티타임 요거, 그 다음에 꿈의 인도자. 멜빵류 다른 거 있으면 예티 멜빵이나 아니면 개굴 멜빵 옷, 슬라임 멜빵, 슬라임 멜빵도 있고. 이 정도? 개굴 개굴 우비? 요게 지금 안 나온 지 좀 된 옷이어가지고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10억이에요. 근데 이거 킵하고, 오케이, 그럼 삽니다. 우비. 자, 우비 사고. 그럼 무기 찾아볼게요. 자, 무기는 2억대에서 5억 정도?
부들부들 먼저 볼게요. 약간 이런 느낌. 부들부들. 그다음에 포숑 은방울꽃, 포숑 은방울꽃 요런 느낌. 가만히 서 있으면 요런 느낌이에요. 그 다음에 개구리 연못, 개구리 연못 요런 느낌. 휘둘렀을 때 요런 느낌 나고요. 오르카의 토끼 인형 요런 느낌. 이렇게 데리고 다니죠? 강아지풀, 산란 강아지풀, 강아지풀 요거. 그리고 휘둘렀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수채화 느낌이 나요. 그다음에 달빛 램프 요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걸어다닐 때 이런 느낌. 램프 들고 다니죠. 그 다음에 지금 이번 스라벨이죠. 햇살 여우 친구들 쫑쫑쫑쫑 따라다닙니다. 그리고 휘둘렀을 때 이렇게 절대각도 요거 이거 셀카봉입니다. 걸어다닐 때 이런 느낌. 하늘꽃나비. 그리고 이런 거. 애옹이 도시락, 애옹이 도시락 걸어다니면 이런 느낌. 네, 이 정도 될 것 같아요. 강아지풀하고 포숑, 산란 강아지풀 4억 정도, 3억 9천 정도 시세고요. 그 다음에 포숑 은방울꽃이 3억 6천 이런 느낌 나고, 그 다음에 강아지풀 이런 느낌. 둘 다 귀엽죠? 둘 다는 못해. 골라야 됩니다. 강아지풀? 오케이, 알겠습니다. 산란 강아지풀로 그러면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모자 한번 찾아볼게요. 지금 남은 메소가 1억 5천 정도 남았습니다. 완두콩콩, 완두콩콩이 요거. 이번에 로얄스타일 까면 나오죠? 그 다음에 봄의 심포니 왕관하고요. 티아라가 있어요. 요거랑 요거랑. 그 다음에 개굴 밀짚 모자, 연잎 모자 같이. 개굴 밀짚 모자가 요거, 그 다음에 연잎 모자가 이게 개굴 연잎 모자. 그 다음에 청순 은방울꽃. 그 다음에 풀림 요정 요런 거. 그 다음에 숲속 화관, 숲속 꽃 머리띠는 요거고요. 그 다음에 화관 요렇게. 그 다음에 심플캡, 슬라임 심플캡 요런 거나 당당 슬라임 모자, 이건 제가 보고 싶어서 넣어놨거든요. 뭐 요런 것도 있습니다. 새싹바니 뭐 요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화관류도 볼게요. 뭐 헤네시스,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색감이 좀 어울리는 게 없네요. 음표류 그린, 8주년 음표 그린이나 아니면 노란색 시트린 정도? 새싹바니요? 오케이. 새싹바니는 시세가 1억 3,500 정도 해요. 엘리시움 기준으로. 모자에서 막혀? 없으면 투명 모자 해도 돼요. 그냥 모자 없어도 돼, 이렇게. 투모 갈까요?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투명 모자 하나 사주고, 망토 이제 찾아야지. 1억 5천까지.
나빌레라부터. 와우. 네. 그 다음에 장난꾸러기 무지개. 거북이 등껍질. 보면 뒤에 등껍질 모양 있죠? 뭐 요것도 있고. 푸른 나비의 춤. 푸른 나비의 춤. 에메랄드 날개. 약간 이런 것도 있고요. 삼둥이 도래정령. 이렇게 오른쪽에 있네요. 생기네요. 새싹 가득. 뒤에 여기 화분 같은 거 매달고 다니죠? 그 다음에 봄의 반짝임. 이렇게 뒤에 몽글몽글하게 반딧불이들 같은 게 있어요. 청량소다. 요거는 이제 거품이 생겨요. 거품이 막 올라가면서. 나빌레라? 나빌레라는 8,500만원. 이거 캐샵에 있어요? 리얼? 와, 요거 있네. 요거는 사려면 요걸로 사도 돼. 이건 캐샵에 없어요. 날개를 고민 중이면 에메랄드 날개를 사고 나머지 그 나빌레라 사고 싶으면 마일리지로 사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에메랄드 날개로 갑니다. 3천만원 구매하겠습니다. 이렇게 펄럭거리죠. 그 다음에 렌즈 좀 찾아볼게요. 렌즈랑 한번 봅시다. 자, 지금 파란 렌즈고요. 자, 검정, 파랑, 빨강, 여기 초록, 갈색 에메랄드, 보라, 자수정. 에메랄드? 오케이. 에메랄드로 갑니다, 그럼. Good. 자, 코디 끝났고요. 자, 조용한눈 에메랄드 렌즈 착용했고요. 그리고 부시시 펌 헤어 검정색, 초록색 믹스 염색, 투명 모자에 인형 핑크 투명 세트 꼈고, 살랑 강아지풀 무기에 개굴개굴 우비 한벌옷, 그리고 망토가 에메랄드 날개입니다. 에메랄드 날개. 공격이 요거. 그리고 점프 이펙트 이렇게 나와요. 여기 날개에서 이렇게 막 오로라가 막 생기죠? 이런 식으로. 그럼 이렇게 마무리 해놓을게요, 본주님.